드르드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
가자마자 이제 저
잠시만요. 가자. 극딜 올리고 가자마자 범인님이 bind.
김버폰 칼 칼 칼 칼 칼.
칼날만 조심해. 칼날.
칼날 빠지고 bind. 칼날 빠지고. 갑시다. 오케이.
간다.
가죠?
Bind 걸렸어요.
뭐야? 콩알탄 왜 이리 적지? 기분 탓이었다.
일시적인 세컨부터 현상. 일단 빠졌고.
아 그래 이거거든. 이게 그 뭐지?
혹시 트루 들어와 있나요? 저 안 보여가지고 계속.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맞다. 아 뭐야? 우리 셋 일곱 줄 깎네?
이거거든.
히어로 진짜 세다.
존나 세. 어머.
아니야 이거 버그 있었어. 그 저번에 공속도
그때 들어갔을 때 그건 곰속 안 들어온 상태였네.
환수예요?
안 들어가서.
환수 환수 환수. 왼쪽 뚫었어요.
오른쪽이네.
오른쪽이다. 이런. 아이씨 죽었다. 에이.
아이씨. 아 올라가지 말고 그냥 몽이돈이나 박을걸.
오, 야, 폭탄, 씨발.
에?
참.
오, 다행이다. 폭탄이 떴다.
폭탄 떴어요. 떴어 떴어.
난
아 우리 레지링크로 살았네요. 무적기 좋고요. 성진지명 지렸다. 라고 하고 이제 나비 좀 풀어줄 사람.
칼날이에요.
아이씨.
코이카 씨가 나 들어가야지.
네, 네, 제가 풀게요. 제가 풀게요.
오.
뭐 갑자기 큐 민피 보고 내 핀 줄 알았네.
그러니까.
<laughs> 에?
나도 내 피 보고 깜짝 놀랐어.
뭐지? 네, 씹혔나?
너 중국 때 봐야지.
자 넘어갑시다.
저 중국에 박았어요?
굿. 저도 중국대 먹었었어요. <laughs>
전급 전 저 바로 전급대 갈게요.
오, 뭔가 세더라. 저는 없어요. 방금 써가지고.
그냥 버프형이어가지고 그냥 아꼈어요. 편필로 가.
칼날.
날
칼 칼 칼. 전급대 온.
오.
bind 한번 걸어줘.
자, 바로 그럼.
아,
오케이.
걸었어요?
28초.
갑시다.
오바 게이바.
환수 환수.
환수.
어씨. 큰일 날 뻔했.
오.
호호 미친년. 그러면 안 돼.
칼 칼.
오.
아!
10초예요, 저.
2, 2650.
저 45초.
폭탄. 아이씨. 에이. 이거 못 봤다. 저 극딜 40초.
50초. 한번 대기. 쌈바 대기.
아직 저항이에요.
대기 대기 박대기.
칼날.
아니 지금 이거 노극딜 맞음? 히어로 존나 세네.
환수, 환수.
아, 한숨?
한수예요, 한수. 칼날 조심.
오.
칼.
뺄 수 있나?
오!
오!
어이씨, 어이구.
어.
아, 씨. 데스폴트 20초였어, 씨. 아, 이거 그냥 5초였어.
극딜 준비할게요.
존나.
아니다, 강공간 보고 준비할까?
네네,
저거 하고.
강공 보고, 강공 보고.
강공 보고 주면.
안 네.
강공 보고 준비.
아직 저항이야, 아직 저항.
이게 못 박이
아직 저항이.
이거 끝나고 바이트 돼요? 안 되나?
저,
40초에 들어가야 될 거예요. 40초쯤에.
조금만 이따 갑시다. 한 번 더 봅시다. 강공.
강공? 한 번 더?
레이저, 레이저.
한 번 더.
오케이. 호랑이 안 깔았으니까 우선.
한 번 더 보죠. 한 번.
한 번만 더.
칼날이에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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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바로 쓸 듯? 안 쓸란가? 써라, 이 새끼.
미친년. 빨리 쓰지 못할까?
됐다, 됐다, 썼다, 썼다.
레이저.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거 끝나고 바로 갑시다.
저 김보폰
이거 끝나고 썬바? 아, 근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아, 가로 레이저 너무.
어디쯤이지? 왼쪽.
좀 살짝 올라오면 쓰는 게 나은가?
아,
야.
조금 더 올라오고, 조금 더 올라오고.
아니, 그냥 이거 쓸까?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go, 지금 go, 지금, 지금 go, 지금 go.
쓰자, 쓰자, 쓰자. 써봐, 써봐, 써봐. 써봐.
아, 칼날. 칼날 조심.
칼 조심.
오.
아, 레투다 때문에 죽었다. 아.
아, 이건 좀 칼날 때문에.
그래서 때문에 바로 무지성 몽이동 박았죠. 아. 강력한 힘.
가운데 50초 깨지, 51초.
근데 호랑이.
이런 쉣. 일단 박을 그대로 다 박았고.
아, 제발, 제발. 그렇지.
막타 제발. 앙! 앙!
와, 야무지게 들어갔다, 씨발.
오우씨.
한수예요?
환수, 환수.
와, 극딜만 기다리면 끝나겠다.
됐다. 극딜 기다리자.
아, 놉시다.
극딜 대기.
아, 존나 야무지게 박았다, 진짜.
와,
아씨.
칼날?
루시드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된지 처음인데?
칼, 칼. 밑에서 칼날.
오늘 루시드 정말 깔끔하네요.
아, 이거 공속 버그 있어서 그래.
아니, 그냥 전반적으로 깔끔함.
본연이 세캡 컴퓨터 효과일 수도 있.
레이저예요?
아니, 골렘한테 밖에서 지지지 않았잖아요, 거의.
예. 아니, 그러니까 렉이 없어요 오늘은 뭔가.
아,
오늘은 좀 깔끔한 그냥 날 자체가.
이거 끝나고 뭐냐, 나비 한번 불어주세요, 범인님.
예. 지금 밑에 있어요 루시드.
아, 호영 그냥.
딜 중단, 중단.
칼날.
일 중단.
오케이. 칼날.
아니 씨발 그냥
저는 그냥 스탠 유지로 원래만 때리고 bom박.
몸박.
그냥 극딜 쿨 그냥 4분으로 늘려주면 안 되나? 4분으로 늘리고 그 분신 2개만 돌려주라.
왜? 3분이 난 더 나와 보이는데? 가인수 때문에? 아니, 전반적으로
이대로 그러니까 이대로 해서 3분으로 줄이면 상관없는데 얘들은 그거 안 해줘.
근데 그게 애매하긴 해.
아니, 지금도 DPM 뭐냐, 그래도 높은데 뭐.
아예
나쁘진 않지 뭐.
아니 씨발 그 여축을 200초로 줄여든가 직업에 맞춰서.
완수.
그건 있죠.
아니면 3분으로 가는 것도?
아니 아니 여축이 예.
저 누구냐, 그, 누구지 이름?
폭탄.
명훈님도 그거 좀 아쉬워하더라. 그 때문에,
아니 진짜 부여축이 진짜 아킬레스건이라니까요. 아니 씨발 없으면은 준비 시간이 너무 느려.
그러니까 준비 시간도 다 틀려가지고 하필이면 극딜 주기도 틀리고.
이제 한 아니요 4분이요.
그 측이 200초인가요?
4분. 호영이 200초.
아, 좋은.
그래서 이게 따로 놓을, 약간 따로 놓을.
안 했어. 이게, 예.
엄공. 엄신고.
만 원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니요?
차라리 그 뭐지? 매어 죽고 그냥 4분으로 갔으면 좋겠네.
어젠가 왔던 것 같아요. 예.
아예.
번양님 쏠리 박으면 끝나지 않을까?
저요?
어.
쏠릴 될까? 그 한 아니면 한 20초 때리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때려주시죠.
흉님 형딜에 가면
저 그때 다 돌았어요, 저도.
다 돌았어요.
저 10초.
그냥 10초? 가자 그냥. 되지 않을까? 안 될란가?
될 것 같기도. 다 같이 때리면 그냥. 아니 돼야지.
다 같이 하면 가능할 거예요.
아니 돼. 아니. 아니 돼. 아 되죠. 아니 나 혼자서 씨발 그거 먹고 그 노블 없을 때 그 오조 나와요.
되지 않을까? 그 발판 쿨
환수, 환수, 환수.
칼날 조심.
칼날.
알아?
지금 노블 있고 다 같이 때리면 못 잡을 수가 없음 이거.
아이씨.
발판 쿨 알아요? 발판
발판 쿨 아시는 분?
55초, 55초.
깨진 거예요 지금?
깨진 거예요. 어, 뭐야?
1분 전에 짭수분이었어요. 짭수분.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바이.
썸마 박아주세요.
썸바고.
아, 잠깐만.
이거 칼
칼날. 칼, 칼, 칼.
칼날 칼? 칼날 조심하고.
아 씨발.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때려주세요. 씨발 제발 제발 제발.
들어가자.
오케이.
뒤로 올릴게요.
온.
충분한.
됐다, 됐다. 오케이.
고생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위칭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진짜 몽벨 나올 것 같은데? 아,
아,
아 허리 이거 허리 심해 냄새가 난다.
좀 달달하게 먹자 오늘은.
하! 이거 아니, 빨리 빨리 루시드 복대 뺏어 와야 된다니까.
이거 저 독 때문에 깨진 거 알겠지?
저거 저 새끼 저거 허리 디스크 걸려가지고 복대 맨날 쓰고 있잖아.
갑니다.
아, 노득인 것 같아.
아, 안 떴다.
에이.
야, 아예 아무것도 없는데 오늘?
놀 응원도 없어.
경쿠. 경쿠 한 개.
놀궁도 없네.
응원도 없네. 아이.
놀궁 없죠.
놀고
안 보임.
아니 근데.
없는 것 같은데요?